오늘은 새해 둘째 주일입니다. 새해 첫째 주일인 지난 주일에는 우리 다시 한번 깊은 곳에 가서 한번 그물을 던져봅시다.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주 많은 고기들이 있을 것입니다. 좀 더 깊은 곳에 그물을, 소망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물을 던져봅시다 라는 그런 새해 첫째 주일 설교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말씀에, 오늘 읽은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또 성경뿐이 아니라 세상 사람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축복의 원칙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라는 그런 진리이지요. 이 말씀은요, 심는 대로 거둔다고 하는 것은 추수감사 절기에 많이 사용되는 그런 본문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거두게 된다라고 하는 그 거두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추수감사절에 많이 설교를 인용되는 말씀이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가만 생각해 보면서 그 거두는데 중점을 두고서 추수감사절을 즈음에 한 해가 다 마지막에 하는 것보다는 심는 곳에 그 포커스를 두려면은 연초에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그 말을 가만 묵상해 보면은 어디에도 포커스가 가 있는 것 같아요? 심는 데 가 있는 것 같아요? 거두는 데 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심는 데 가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연말에 거두는 것을 보고서 그렇게 심었으니까 그렇게밖에 못 거뒀잖아요, 그렇게 설교하는 것보다 목회자로서 성도들로 하여금 풍성한 그러한 수확을 걷게 하기 위해서는 새해가 시작하는 이때에 우리 좋은 것 많이, 선한 씨앗 많이 풍성하게 심읍시다. 그러면은 크게 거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또 목회자의 사명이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풍성하게 많이 거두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많이 심도록 권면하는 것이 저의 사명으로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요. 농부가 씨를 뿌릴 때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내가 뭘 거둘까? 그 거둘 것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맞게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자기의 육체의 욕망을 따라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둔다 그랬어요. 거두는 것이 한 가지가 나왔어요. 육신적인 것, 육신적인 것을 거두게 된다. 그 다음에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을 거둔다. 그래서 두 가지로, 모든 것들을 두 가지로 분류했는데, 나중에 우리가 추수하게 될 것, 거두게 될 것이 하나는 육적인 것, 하나는 영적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육적인 것은 나중에 거두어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거 오래 못 가더라. 그냥 곧 썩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육신적인 것을 거두고 나면은 뭐 굉장히 굉장한 것 같은데 그냥 다 썩어버려요. 그러나 영적인 것, 그것을 우리가 거두게 되면은 그것은 이터널, 영원히 영원히 썩지 않는 그런 것이 된다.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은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해주는 것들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인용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그것들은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먹을까? 뭐 그보다도 어떻게 더 잘 마시고 더 잘 먹을까? 더 잘 입을까? 더 좋은 데 있을까? 라고 하는 것들이죠. 또 그 육신적인 쾌락을 위해서 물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물질을 많이 모으기를 원합니다. 명예도 있어야 되겠죠. 좀 어깨를 좀 우쭐거리려면 명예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권력이 있어야 되죠. 을보다 갑이 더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갑이 되면은 뭐 편하지요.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육신적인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 모든 것들, 그걸 우리는 육신적인 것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그러나 영적인 것은 뭐냐? 영적인 것은 그 반대예요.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신적인 것, 육신이 잘 되고 강건한 것. 영적인 것, 영이 잘 되고 강건한 것. 얼핏 듣기에는 우리 둘이 성경이 이렇게 우리가 거둘 게 지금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택해서 이거를 거두기를 원하면 이거 심으시고 이거 거두기를 원하면 이거 심으세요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성경은 처음서부터 우리가 거둘 것에 대해서 그 거둘 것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하나는 썩을 것, 하나는 영원한 것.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두 개의 초이스를 우리에게 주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뭐예요? 이것 구하지 말고 영적인 것을 구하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자, 육신적인 것을 구하게 되면 마지막에 다 썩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영어 단어를 하나 설명을 하면은요, in vain이라고 하는 그 말이 있습니다. 영어를 이렇게 쭉 공부하다 보니까, 쓰다 보니까 정말 제일 그 맥 빠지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맨 마지막에 막 문장을 암만 써도 맨 마지막에 in vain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I try this, 난 이것도 했습니다. I try that, 그리고 이것도 했습니다. 이것도 했습니다. 이것도 했습니다. 이것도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밤샜습니다. 뭐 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I did my best, best. 암만 했는데 맨 마지막에 in vain 하면은 앞에 있는 거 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것, 육신적인 것을 구하는 삶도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편해지기 위해서 더 잘 먹고 더 잘 입고 더 잘 좋은 데서 거하고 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쌓고 권력도 이렇게 쭉 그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인생의 맨 마지막 장에 어떻게 끝나냐면 in vain 그렇게 끝나더라. 그런 얘기예요. 얼마나 허무해요. 얼마나 억울해요. 그렇잖아요. One life to live. 한 번밖에 없는데 그거 다 했는데 맨 마지막에 in vain 하면 얼마나 허무하냐 말이에요. 허무로 끝나는 공허한 삶. 하나님께서 우리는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 수고했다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관심도 가지지 않으시는 거예요. 얼마나 허무하냐 그런 얘기예요. 육신적인 것을 많이 추구하며 살았던 솔로몬이 안 해본 것이 없어요. 못 가져본 것이 없어요. 굉장히 많이 노력도 했어요. 그런데 인생의 맨 마지막에 육신적인 것들을 구하면서 살았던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마지막에 in vain 이라고 하는 그것을 느껴요. 그래서 전도서를 쓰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전도자가 말한다. 전도자가 말한다는 얘기는 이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겠다. 인생이 뭐고 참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하는 것을 이제야 알겠다. 그런 얘기예요. 전도자. 자기를 왕으로 소개하지 않고 전도자로 소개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죠.
왕일 때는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 이게 최고인 줄 알고 그것만 위해서 막 달려왔어. 근데 이제는 전도자의 마음으로 전도자의 자세를 가지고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보니까 시작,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그런데 성경은 이 육신적인 것은 그렇게 in vain, 모든 것이 다 헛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것, 영적인 것, 이건 우리가 볼 때 보통 생각할 때는 시시한 것 같아요. 에이, 뭐 그거 화려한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나 영원한 가치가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3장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육신적인 것은 뭐 쉬워요. 육신대로 사는 거 참 쉬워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예. 그리고 육신이 원하는 거 그냥 하면 돼요. 그리고 그게 또 하는 게 또 고통스럽지도 않아, 즐거워. 하면 돼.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냐면 쉽게 손에 잡히는 것들, 이런 나무, 풀, 집, 이렇게 이런 것들이에요. 그냥 쉽게 잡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인생의 집을 그런 것들로 짓는 거예요. 그런데 영원한 것들, 이거는 굉장히 귀한 거라요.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뭐라고 하냐면 그것은 금과 같고 은과 같고 보석과 같다. 구하기가 쉽지 않아. 노력해야 돼. 예. 그러나 그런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야 된다. 그런데 그렇게 나무나 풀이나 짚이나 그냥 그렇게 대강 뭐 손에 잡히는 거 쉽게 그렇게 인생의 집을 척척척척 짓고, 한 사람은 또 금이나 은이나 해가지고 열심히 그렇게 살았는데 볼 때는 뭐 그냥 이 세상에서 볼 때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문을 하나 통과하게 된대요. 문을 하나 통과해. 그 문을 통과할 때 얼마나 불이 센지 확 하는 불이 있는데 그 불을 슉 통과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있는 것은 어떻게 해요? 싹 다 타버린대요. 내가 어떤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니까 빨리 통과하면 되잖아요. 아니, 빨리 하나님이 그거 실수하실 뿐 아니에요. 그냥 막 싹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선한 것을 많이 뿌린 사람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씩 하는데도 타버리지 않아요. 그 다음 그건가? 예. 불에 드러나게 될 것인데요. 그 다음 보세요. 불이 각 사람의 업적이 어떠한 것인가를 검증하여 줄 것인데요. 시작. 어떤 사람이 만든 작품이 그대로 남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이렇게 영적인 것을 구하면서 살아가면은 휙 하고 불을 지나가도 남아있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게 아까 갈라디아서 얘기했던 것처럼 육신을 추구해서 살면 다 썩어버리고 다 없어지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면은 거기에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거둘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초이스를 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고 영적인 삶을, 귀한 것을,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을 추구하며 우리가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아, 목사님이시니까 그렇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그것만 가지고 살아요? 예. 우리가 뭘 먹는 것 하고 입을 거 걱정해야 되고, 우리가 명예도 중요하고 권력도 중요하고 뭐 정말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동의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그러나 성경은요, 이거 필요 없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 필요 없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에 우리들의 삶의 priority를 두어야 되느냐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Priority를 어디다 둬야 되냐. 그래서요, 요한 사도는 요한 1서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그랬어요. 예. 정말 여의도 순복음교회 한번 가보니까 그냥 그 라비에 그게 크게 있더라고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성경 구절은 여의도 순복음교회만 쓰는 성경 구절로 생각하지 하면 안 돼요. 우리에 다 적용되는 진리예요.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 아시겠어요? 먼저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 나머지 범사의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다 강건하게 된다. 그게 성경의 원칙이에요. 성경의 원칙이에요.
우리가 육신적인 것을 심지 말고 영적인 것을 심으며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우리가 갖기 원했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더라, 그런 얘기예요. Priority의 문제예요. 예수님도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다음과 같은 진리를 가르쳐 주신 것을 잘 기억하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라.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그거 심으며 살아가라. 시작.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2015년 한 해 사랑하는 우리 아콜라 재단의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들의 삶의 priority를 반드시 정확하게 세우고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여 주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아콜라 재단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영적인 열매를 거두기 원한다면, 우리가 영적인 열매를 거두기를 원하는, 영적인 열매를 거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지금까지 했잖아요. 네. 아직까지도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아직까지 목사님 말씀 그런데 여기 더 관심이 많으세요? 빨리 관심을 shift 해야 돼요. Shift. Priority를 빨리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참 지혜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더 가치 있는 것을, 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추구하며 살겠다, 그런 것을 거두기를 원한다 라고 했으면 그걸 심으면서 살아야지. 오늘 복잡한 얘기 안 해요. 굉장히 당연한 얘기예요. 굉장히 당연해요. 예를 들읍시다. 콩을 수확하기를 원해요. 그럼 뭘 심어야 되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다시 물어봐요. 콩을 거두기를 원해요. 뭘 심어야 되겠어요? 콩. 그렇지. 팥을 거두기를 원해요. 어디를 해야 돼요? 팥. 이거는요, 믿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심는 대로 되는 거예요. 콩을 심어놓고서 팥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안 돼, 그거는. 그거는 믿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뭐야? 심는 대로 되는 거예요. 심는 대로.
우리가 영적인 것을 구하기를 원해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영원한 가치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겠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옳습니다. 그거는 목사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일날에는 은혜 받고 나서 월요일에서부터 토요일까지는 매일 엉뚱한 거 심고 댕겨. 그러면 어떻게 뭐가 거쳐져요 마지막에? 이게 육신적인 게 거쳐지는 거예요. 그건 믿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심는 대로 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갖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는요, 너무 많이 성경 말씀도 듣고 설교 말씀도 듣고 또 집에 가서는 또 그냥 TV에서 나오는 목사님들 설교도 듣고 뭐 그냥 많이 들어가지고 영적인 것, 영적인 것, 믿음, 뭐 신령한 것 이런 것이 그냥 뭐 귀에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엉뚱하게 살아도 그렇게 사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 때가 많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영적인 것을 거두기 위해서 귀한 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심으며, 한 번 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심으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심어야 되는 것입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판단하시는 두 가지 기준이 있다고 그랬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은 예수님께서 아주 요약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 율법학자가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율법에 하나님의 가르침이 많은데 그것을 한마디로 쫙 좀 요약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저하지 않으시고 탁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라 그랬어요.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을 살아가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야. 둘째도 이것보다 그 중요성이 덜하거나 그렇지 않고 둘째도 이와 똑같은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처럼 사랑하면서 살아가라.
제가 이제 다음 주에서부터 동행에 관한 설교를 쭉 하겠습니다만은, 저는 동행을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동행, 나와 이웃 간의 동행, 이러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학교의 주제가, 표가 경천애인 그랬어요. 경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애인, 애인 만들어라 그런 게 아니라 인류를 사랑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동행은 경천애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율법 전체를 요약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실 때 하나님 얼마 사랑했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씨앗을 심었는가, 그거 보신다는 얘기고, 이웃 간의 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씨앗과 축복의 씨앗을 많이 뿌리며 살아갔는가, 그것 보신다는 얘기예요. 그것 보신다는 얘기예요. 올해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동행을 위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선한 씨앗, 그와 같은 영적인 믿음의 씨앗들을 많이 뿌리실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출석 잘 하시고요, 봉사생활 잘 하시고요, 성경 읽기 잘 더 깊은 곳에 하시고요, 기도생활 더 열심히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동행의 맨 위에다가 뭐라고 썼어요? 뭐 더 많이 있습니다만은 예배, 헌신, 성경, 기도. 왜 이런 걸 썼어요? 그걸 더 그런 씨앗들을 많이 뿌려야 하나님과의 더 의미 있는 동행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또 이웃들에게 따뜻한 말과 미소와 친절의 씨앗들을 많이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말과 미소와 친절과 봉사와 사랑의 씨앗들을 많이 심으란 말이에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황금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에도 골든 룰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황금률이라고 했을까요? 황금처럼 귀하기 때문이고요. 왜 또 황금이라고 그랬을까요? 황금은 변치 않아요. 어디에서나 언제든지 쓰면 다 통용되는 거예요. 왜 또 황금이라고 그랬을까? 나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달러를 가지고 가나 한국 돈을 가지고 가나 북한 돈이나 뭐 무슨 나라 돈이나 다 그 나라에 바꾸지 않고 쓰는 게 있대. 그게 뭐예요? 황금. 황금 몰라요? 네, 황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어디에서나 다 통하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통하고 한국에서도 통하고 저 북한 나라에서도 통하고 다 통하는 게 그 골든 황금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대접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런 거라도 수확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어떡하라고요? 대접을 먼저 해라고 그랬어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해라, 그런 얘기예요. 그것을 심기를 원하면 그것을 뿌려라. 그러면 거둘 날이 있을 것이다. 그게 황금률이에요. 황금률이에요. 인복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지요. 어떤 사람들이 응앙 날 때부터 인복을 타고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인덕을 쌓아야, 뿌려야 인복이 생기는 거죠. 습관은 사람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떤 씨앗들을 뿌리며 살아가는가가 마지막에 내가 무엇을 거두는가가 결정이 되고, 무엇을 거두는가가 그 사람을 결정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성숙한 신앙의 열매는 하루아침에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경건의 씨앗들을 뿌려가고 계속해서 신령한 씨앗들을 뿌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성결하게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그래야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이, 신령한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더라. 그래야 영혼이 잘 되더라, 그런 얘기예요. 선한 씨앗을 뿌리지 않고도 선한 열매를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늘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저 나는 그냥 늘 생활하는 게 그저 그냥 크리스찬으로 산다라고 착각해서도 안 돼. 노력해야 돼요. 노력해야 돼요. 반드시 목적의식을 가져야 돼요. 내가 정말 영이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 부단히 노력한다. 부단히 씨앗을 뿌린다. 그와 같은 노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력은 하지 않고 뿌리지는 않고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누굴 속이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속이는 거라고 그랬어요. 본문 7절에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착각하지 말아라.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 거두려면 심어라. 심었으면 잘 가꾸라, 그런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는 이렇게 귀한 씨앗들을 많이 풍성하게 뿌리는 한 해가 되십시다. 우리 교회도 축복의 씨앗들을 많이, 아까 우리가 찬송할 때 어떻게 주님의 뜻하신 바 우리를 통해 펼치신다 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요, 많이 뿌리세요. 예. 저도 이제 내일 유카탄에 가가지고 축복의 씨앗들을, 말씀의 씨앗들을 막 뿌리러 갔다 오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많은 씨앗들을 뿌려갈 때에, 많은 씨앗들을 뿌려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그런 많은 열매들이 우리들의 삶에 주렁주렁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성령의 뜻을 따라 선한 씨앗을 뿌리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요, 우리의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이 잘 된 같이 범사에 하는 일이 모두 다 풍성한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